삼월 십일 목요일 공격하라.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십칠 절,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폭력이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먼저 폭력을 저질러 무언가를 빼앗아간 강도에게 마찬가지로 폭력을 행사해 빼앗긴 것을 되찾아온다면 정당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자신과 마귀 및 악한 권세 사이의 구도를 이런 방식으로 설명하십니다. 마귀는 강하고도 강하며 자기 권세로 수많은 것들을 훔쳤습니다. 거기에는 남자들, 여자들, 그리고 아이들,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사랑하시는 인류 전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귀는 인간을 노예 삼고 어둠 가운데 가두었습니다. 그는 인간을 자유롭게 놓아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자기 손아귀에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밤낮으로 감시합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마귀보다 훨씬 더 강하십니다. 마귀를 공격하시고 굴복시키십니다. 우리를 붙들고 있던 사탄의 손아귀를 쳐 부수시고 우리 모두를 자유롭게 해주십니다. 이제 예수님께 속한 모든 사람은 누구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루고 있으셨던 일을 살펴볼 수 있는 좋은 비유입니다. 자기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그분은 악의 권세를 굴복시키셨습니다. 우리를 붙들고 있는 사탄의 손아귀를 쳐 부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를 자유롭게 해 주십니다. 주 예수님, 저를 자유롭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